채아야, 우리 오늘 여기 머리 예뻐지러 가자. 맘마밀 어디서 먹을까?
여기.
자.
채아야, 오늘 우리 채아 그 머리 간지럽잖아. 그거 치료하러 갈 거야. 좋지?
어. 엄마 보고. 하나, 둘, 셋. 호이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<laughs> 눈사람.
높이 볼 거야. 높이 볼 거야.
잔다. 어. 15분이랬지, 15분. 귀여워.
진짜 딥슬립.
채아야, 잘하고 와. 화이팅. 이렇게 됐구나. 눌러주세요.
어디지? 채아야, 여기 어디예요? 응? 여기 어디예요? 아이고, 채아야, 잘 잤어? 채아, 채아야. 어이구, 베개로 갔어? 짝짝짝. 채아야, 조금 어지러울 수 있어. 아? <laughs> 채아 춤이네? 양말 신고. 채아야, 좀 어지러울 수 있어. 걸을 때. 걸어가봐. 밖에 나갈 거야? 알았어, 우리 그럼 이제. 채아, 까까 맛있어?
응.
채아, 씩씩하게 수술 잘 하고 나와줘서 고마워. 흔들 흔들 탈 거야? 탈 거야?
채아춤.
채아 춤 보여줘.
까.
응, 빨간 거북이 멈췄다.
안녕하세요.
엄마 뭐 하나 싶어?
머리. 머리.
응.
응, 예뻐졌어.
채아야, 눈이 엄청 오는데 실밥 풀러 가네.
하나 찾아 노래.
바나나 차차 노래 틀어줘? 알았어. 열심히 묶고 있으면 예뻐질 거야. 채아 잼방 없어진 거 축하해.
축하해.
자, 박수! 잼방 없어졌다. 만세! 채아야, 이거 머리 아파, 안 아파?
안 아파.
안 아파? <laughs> 채아야, 뭐 하나 물어봐도 돼?
응.
채아, 이거 아파? 이거 아파, 안 아파?
안 아파.
안 아파?
응. 응.
밥 먹는데 방해하지 마.
응. 밥 먹어.
응, 밥 먹게. 알았어.
빠빠 빠빠.